사장님, 차 있지요?
예.
아, 차에 관계된 내가 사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설문조사 좀 해가 기록을 남겨보려고 하니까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답변만 하시면 됩니다. 차 기름 넣을 때 보통 35리터 넣으면 5만원 되거든요.
예. 예.
거기에 제가 취급하는 미국제 고비정이란 비아그라만큼 생긴, 땅콩만큼 생긴 알약을 집어넣으면은 <laughs> 거기 비아그라처럼 차가 폭발력이 좋아지거든요.
예. 예.
거기 한 개 4,700원, 5,000원 하거든요.
예.
그거 한 개 사가 넣어 보실랍니까? 기름 넣을 때 차가 연비가 개선되고 힘이 좋아지고.
저는 이제 차 뽑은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, 예.
고차가 좋아요. 고차가. 차 뽑은 고 신차가
네, 저 하이브리드고.
하이브리드 고기 좋아요. 그 엔진
예, 하이브리드고, 아직까지 내가 이제 그걸 모르겠네.
연비는 얼마인가 아십니까?
내 연비가 보통 하루에 한 23km, 26km 나오던데.
무슨 차인데요?
아반떼, 예.
아반떼요.
하이브리드.
아반떼 좋아요.
예.
그거 다음에 제가 아니면 오늘이라도 두 알에 10,000원 해가 넣으시면은 연비가 10%에서 20%까지 up 되는 걸 느끼실 겁니다.
예. 예. 예.
한번 넣어 보실랍니까? 돈은 지금 안 주셔도 돼요. 제품은 내가 드릴게요. 두 개. 넣어보고 완전히 효과 하나도 없다 하면 내가 안 받겠습니다. 일단 요거 내가 한번 시본적으로 외상으로 한번 두 알 드릴 참이니까 한번 넣어보이소. 그래가지고 내일 드라이브 한번 쫙 하시고 좋으면은 이 네트워크 비즈니스에도 뭐 할 수도 있고 좋습니다. 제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. 도와드릴까요? 외상으로.
그거 뭐, 역할이 <laughs> 그거였는다고 그게 됩니까?
아, 그게 되니까 하지. 미국에서 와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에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로 쫙 뻗치고 있는데 일단 도와드리겠습니다. 돈은 다음에 세탁비에서 제해 주십시오. 세탁은 안 한 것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